입니다. 오늘은 통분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통분이란 분모를 같게 하는 것입니다. 곱하기를 이용해서 분모를 같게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팁을 드리자면 통분을 해서 가장 먼저 나온 공통분모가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데, 여기서 공통분모란 분모들의 공배수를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은 사분의 삼과 육분의 오를 어, 통분해 보겠습니다. 그럼 사분의 삼은 팔분의 육이 되기도 하고 십이분의 구가 되기도 하고 십육분의 십이가 되기도 하죠. 그리고 육분의 오, 육분의 오는 십이분의 십이 되기도 하고 십팔분의 십오가 되기도 하고 이십사분의 이십이 되기도 하죠. 그럼 여기서 분모가 같은 것은 십이분의 구와 십이분의 십인데 어, 이제 그럼 이제 여기 분모가 십이이기 때문에 십이는 분모 사와 분모 사와 분모 육의 최소 공배수입니다. 여기서 가장 먼저 나온 공통분모의 배수들이 어, 공통분모입니다. 예를 들어 십이의 배수인 이십사와 삼십육도 모두 공통분모인 것이죠. 어, 여기까지 최주혁이었습니다.
잠시만요. 한 가지만 질문할게요. 통분하는 방법이 분모를 곱하는 방법하고 또 하나가 뭐가 있어요?
네. 분모끼리 곱하는 방법이요.
그러니까 분모끼리 곱하는 방법과 또 하나가?
최소 공배수를 이용하는.
그렇지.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인데.
그래서 최소 공배수 언급까지 했잖아요.
네, 알겠습니다.